주여, 우린 연약합니다. 우린 오늘을 힘겨워합니다. 주 뜻 이루며 살기엔 부족합니다. 우린, 우린 연약합니다. 주여, 우린 넘어집니다. 오늘 하루 또 실수합니다. 주의 긍휼을 구하는 죄인입니다. 우리 주만 바라봅니다. 한없는 주님의 은혜 온 세상 위에 넘칩니다. 가릴 수 없는 주 영광 온 땅 위에 충만합니다. 주님만이 길이오니 우린 그 길 따라갑니다. 그날에 우리를 이루실 주는 완전합니다. 주여, 우린 넘어집니다. 오늘 하루 또 실수합니다. 주의 긍휼을 구하는 죄인입니다. 우리 주만 바라봅니다. 한없는 주님의 은혜 온 세상 위에 넘칩니다. 가릴 수 없는 주 영광 온 땅 위에 충만합니다. 주님만이 길이오니 우린 그 길 따라갑니다. 그날에 우리를 이루신 주는 완전합니다. 한없는 주님의 은혜 온 세상 위에 넘칩니다. 가릴 수 없는 주 영광 온 땅 위에 충만합니다. 주님만이 길이오니 우린 그 길 따라갑니다. 그날에 우리를 이루신 주는 완전합니다.
한없는 주님의 은혜 온 세상 위에 넘칩니다. 가릴 수 없는 주 영광 온 땅 위에 충만합니다. 주님만이 길이오니 우린 그 길 따라갑니다. 그날에 우리를 이루실 주는 완전합니다.
샬롬, 주님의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성경 읽기와 말씀 묵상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지혜와 기도하고 간구하는 모든 것들 위해 응답의 열매가 충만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성경 읽기 내비게이션은 사무엘하 육 장입니다.
다윗이 이스라엘에서 뽑은 무리 삼만 명을 다시 모으고 다윗이 일어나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바알레 유다로 가서 거기서 하나님의 궤를 메어오려 하니 그 궤는 그룹들 사이에 좌정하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불리는 것이라. 그들이 하나님의 궤를 새 수레에 싣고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나오는데 아비나답의 아들 웃사와 아히오가 그 새 수레를 모니라. 그들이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하나님의 궤를 싣고 나올 때에 아히오는 궤 앞에서 가고 다윗과 이스라엘 온 족속은 잣나무로 만든 여러 가지 악기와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양금과 제금으로 여호와 앞에서 연주하더라. 그들이 나곤의 타작마당에 이르러서는 소들이 뛰므로 웃사가 손을 들어 하나님의 궤를 붙들었더니 여호와 하나님이 웃사가 잘못함으로 말미암아 진노하사 그를 그곳에서 치시니 그가 거기 하나님의 궤 곁에서 죽으니라. 여호와께서 웃사를 치심으로 다윗이 분하여 그곳을 베레스 웃사라 부르니 그 이름이 오늘까지 이르니라. 다윗이 그날에 여호와를 두려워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궤가 어찌 내게로 오리요?
하고 다윗이 여호와의 궤를 옮겨 다윗성 자기에게로 메어가기를 즐겨하지 아니하고 가드 사람 오벳에돔의 집으로 메어간지라. 여호와의 궤가 가드 사람 오벳에돔의 집에 석 달을 있었는데 여호와께서 오벳에돔과 그의 온 집에 복을 주시니라. 어떤 사람이 다윗 왕에게 아뢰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나님의 궤로 말미암아 오벧에돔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에 복을 주셨다.
한지라. 다윗이 가서 하나님의 궤를 기쁨으로 메고 오벳에돔의 집에서 다윗 성으로 올라갈새 여호와의 궤를 맨 사람들이 여섯 걸음을 가매 다윗이 소와 살찐 송아지로 제사를 드리고 다윗이 여호와 앞에서 힘을 다하여 춤을 추는데 그때 다윗이 베 에봇을 입었더라. 다윗과 온 이스라엘 족속이 즐거이 환호하며 나팔을 불고 여호와의 궤를 메어오니라. 여호와의 궤가 다윗 성으로 들어올 때 사울의 딸 미갈이 창으로 내다보다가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서 뛰놀며 춤추는 것을 보고 심중에 그를 업신여기니라. 여호와의 궤를 메고 들어가서 다윗이 그것을 위하여 친 장막 가운데 그 준비한 자리에 그것을 두매 다윗이 번제와 화목제를 여호와 앞에 드리니라.
다윗이 번제와 화목제 드리기를 마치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백성에게 축복하고 모든 백성 곧 온 이스라엘 무리에게 남녀를 막론하고 떡 한 개와 고기 한 조각과 건포도떡 한 덩이씩 나누어 주매 모든 백성이 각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다윗이 자기의 가족에게 축복하러 돌아오매 사울의 딸 미갈이 나와서 다윗을 맞으며 이르되
이스라엘 왕이 오늘 어떻게 영화로우신지. 방탕한 자가 염치 없이 자기의 몸을 드러내는 것처럼 오늘 그의 신복의 계집종의 눈앞에서 몸을 드러내셨도다.
이는 여호와 앞에서 한 것이니라. 그가 내 아버지와 그의 온 집을 버리시고 나를 택하사 나를 여호와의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으셨으니 내가 여호와 앞에서 뛰놀리라. 내가 이보다 더 낮아져서 스스로 천하게 보일지라도 내가 말한 바 계집종에게는 내가 높임을 받으리라.
한지라. 그러므로 사울의 딸 미갈이 죽는 날까지 그에게 자식이 없음이라.
체통, 지체나 신분에 알맞은 체면을 말합니다. 체면이라 하면 남을 대하기에 떳떳한 도리나 얼굴을 의미합니다. 높으신 분들의 체면을 지키는 것은 체통이라고 예의를 차려서 표현합니다. 자존심과도 비슷한 개념이라고 볼 수 있으며 이미지 관리라고도 말합니다. 체통을 도리라는 측면에서 살펴보면 지체나 신분에 알맞게 마땅히 행하여야 할 바른 길 또는 어떤 일을 해나갈 방도를 말합니다. 즉 마땅히 해야 할 도리를 말하는데, 그래서 체통은 지켜야 하고 세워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각자 지켜야 할 체통과 세워야 할 체통이 있습니다. 천구백십이 년 사월 십오일 북대서양을 건너다 암초에 부딪혀 침몰하는 타이타닉호. 갑판에 바닷물이 차오르자 승객들은 아비규환이었습니다. 모두들 살기 위해 몸부림치던 그때 의연하게 연주를 하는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월리트스 하틀리, 타이타닉호의 악단을 이끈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마지막 순간에 탈출을 택하지 않고 연주를 택했습니다. 자신의 체통을 지키기로 작정한 것입니다. 선장은 선장으로서, 배를 설계한 설계사는 설계자로서, 엄마는 엄마로서, 신사는 신사로서의 체통이 있습니다. 영화 타이타닉호에서는 그 모습을 잘 그려주었습니다. 오늘 사무엘하 육 장의 주제어는 체통입니다.
다윗은 자신의 정권이 안정되자 바알라 유다의 아비나답의 집에 머물고 있는 하나님의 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겨오기를 원했습니다. 이 언약궤는 아벡 전투 당시 블레셋에게서 빼앗겼는데 하나님의 블레셋에 대한 진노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지경으로 귀환되기까지 약 칠십 년 동안 바알레 유다 곧 기럇 여아림에 보관되어 있었습니다. 다윗은 장기 집권을 위해서는 정당성과 정통성, 특히 종교적 정당성과 정통성의 필요를 인식했습니다. 이런 측면에서 시내산 언약의 상징이자 이스라엘 백성에게 선민으로서의 정체성을 부여해주며 여호와의 임재의 상징인 법궤보다 더 좋은 것은 없을 것이라 판단하고 하나님의 궤를 예루살렘으로 가져오려 했던 것입니다. 다윗에게 법궤는 정치적으로 이용 가치가 매우 높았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장로들이 블레셋과의 싸움에서 법궤를 옮길 때 하나님의 뜻을 묻지 않은 것처럼 다윗 역시 하나님의 뜻을 묻지 않고 일을 진행합니다. 그동안 다윗이 여러 사건에서 항상 하나님의 뜻을 물어온 것을 생각하면 조금 특이한 일이라고 생각됩니다. 모세는 법궤를 옮기는 방법에 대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미 가르쳤습니다. 법궤를 옮길 때는 휘장을 걷어서 그것을 덮어야 하며 레위 지파에 속한 고핫 자손들만이 장대로 꿰어 메우고 옮길 수 있습니다. 그러나 고핫 자손들이라 할지라도 성막의 거룩한 기구들을 만질 수는 없습니다. 만일 그들이 그것을 만지면 죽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지금 새로운 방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오래전에 블레셋 사람들이 사용한 방법을 유대인들이 모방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궤를 수레에 싣고 아비나답의 아들 웃사와 아히오가 수레를 이끌었습니다. 수레를 끌던 소들이 뛰어 궤가 땅에 떨어질 뻔하자 웃사가 손으로 궤를 잡았습니다. 결국 그는 하나님의 치심으로 그 자리에서 죽었습니다. 웃사는 법궤가 걱정되어 한 일이었지만 하나님은 용납하지 않으신 것입니다. 목적이 과정과 수단을 정당화할 수 없습니다. 법궤는 하나님이 정한 사람들 외에 만져서는 안 되기 때문입니다. 웃사의 죽음은 다윗에게 큰 충격이었습니다. 법궤를 자신의 정권을 정당화하는데 핵심적인 도구로 삼으려 했던 속마음이 드러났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궤를 자신의 정치적 야심과 목적을 추구하는 데 사용하려 했지만 하나님은 그에게 법궤가 이러한 목적으로 사용될 수 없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지 못한 다윗은 자신의 뜻대로 되지 않은 것에 대해 분노하며 하나님의 궤로 옮기는 것을 중단하고 오베데돔의 집에 법궤를 남겨놓은 채 예루살렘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렇게 삼 개월이 흘렀습니다. 그러던 중 하나님의 궤가 머물러 있는 오베데돔의 집안에 하나님의 복이 가득하다는 말을 전해들은 다윗은 다시 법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겨오려 합니다. 소 잃고 외양간 고치다는 말처럼 이번에는 운반 절차를 철저히 준수합니다. 역대기의 저자는 이 사실에 대해 레위인들이 옮겼다는 것을 확실히 했습니다.
이 차 계획에 성공한 다윗은 일에 참여한 모든 백성과 하나님 앞에서 일종의 예찬식을 거행합니다. 다윗은 열렬히 춤을 추며 법궤의 예루살렘 입성을 환영합니다. 그러나 한 여인만은 불편한 눈으로 다윗을 주시했습니다. 그녀는 다윗의 아내이자 사울의 딸 미갈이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어린아이와 같이 즐거워하는 다윗에게 미갈이 던진 말은 내가 공주를 지내봐서 왕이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 아는데 당신이 오늘 보여준 모습은 정말 잘못된 처사였어요. 꼴 보기 좋다라는 비난이었습니다. 왕의 체통을 지키라는 의미입니다. 이에 대해 다윗은 나는 당신을 보라고 춤을 춘 게 아니라 나를 왕으로 세우신 여호와께 너무 감사해서 하나님 보시라고 춘 거야 라고 밝힙니다. 주의 성전에서 보내는 하루가 다른 곳에서 첫날을 지내는 것보다 낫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악인들의 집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집에 문지기로 있는 것이 더 좋습니다 라고 고백했던 것처럼 하나님을 기뻐하다가 그분 앞에서 조금 망가지는 것이 뭐 그리 대수냐는 듯 응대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다윗의 체통은 기뻐하며 춤을 추는 것이었고 하나님의 궤를 예루살렘으로 가져와 영원한 통치자로 모시며 그분께 순종하는 왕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일로 미갈은 평생 자식을 낳지 못했으며 다윗은 하나님의 궤를 옮기는 것을 성공한 후 그의 마음속에 도사리던 모든 열등의식은 완전히 정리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자신의 유익을 따라가다가 하나님 앞에서 체통을 지키지 못했지만 하나님께서 그의 길을 막으시면서 그의 체통을 세워주심으로 신정국가 통치자로서의 체통과 면모를 세워주셨습니다. 오늘 구약성경 읽기 내비게이션은 사무엘하 육 장 체통이었습니다. 이 시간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하나님은 목적이 수단과 과정을 정당화할 수 없음을 교훈하셨습니다. 그리고 다윗이 신정 국가의 왕으로서 체통을 지킬 수 있도록 마땅히 하야 할 일로 이끄시어 그의 체통을 세워주셨습니다. 말씀의 교훈을 생각하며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사랑의 하나님, 열정이 말씀보다 앞서지 않게 하시고 목적이 과정을 정당화하지 못하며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체통을 지키는 것임을 기억하며 믿음의 발걸음을 내디사오니 주님, 체통을 세워주옵소서. 오늘은 이렇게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말씀의 순종함이 체통을 지키고 세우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음악이 마칠 때까지 자유롭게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귀 기울여 주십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동행하십니다. 주님 안에서 성령의 새 역사를 써내려가시길 축복합니다.